따라해볼까요? 계속해서 따라해봅시다. 계속해서 주님의 교회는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자, 대원행조 따라해보세요. 계속해서 주님의 교회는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아멘. 자, 시편 103편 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시편 103편 5절. 구약성경 877페이지 시편 103편 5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찾았어요? 자, 다시 한번 찾아서 읽읍시다. 877페이지. 찾았어요? 자, 103편 5절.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우리 대원행제 소원이 뭐예요? 당뇨가 치료되는 거. 할렐루야. 근데 오늘 말씀 뭐라 하냐면 좋은 것으로 만족게 하신대. 그뿐만 아니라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신대요. 그럼 뭐라고 해야 돼? 소리가 너무 잘 못 들었네. 대원행제 그 소원이 당뇨가 치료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좋은 것으로 그것을 만족게 하신대. 할렐루야. 그리고 청춘같이, 청춘을 독수리같이 해서 새롭게 하신대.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대원행제. 아멘. 명희자매님 소원이 뭐예요? 소원이 없어요? 소원이 없으면 안 되는데. 우리의 소원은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거예요. 우리의 소원은 그러면 이번에 소원을 가집시다. 자, 우리의 소원은 뭐예요? 동서의 소원은? 우엉의 소원은? 그래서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여러분들이 그보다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는데 그거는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이고, 우리의 진짜 소원은 생명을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진짜 소망은 생명을 얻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있는 영생을 얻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천국 가는 게 소원이 돼야 돼요. 할렐루야. 근데 소원이 없다면 안 되지. 그럼 큰일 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우리는 소원을 가집시다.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주님의 교회들을 세워가는 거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오는 이유가, 교회는 목적이 뭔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교회에 왜 와요? 저한테 좋은 말을 듣기 위해서? 저보다 많이 잘하는 사람 너무 많아요. 그죠? 저한테 조금 뭐 윤리적으로 가르침 받고 싶어서? 아니요. 저보다 윤리적으로 좋은 사람 너무 많아요. 그죠? 우리가 교회 오는 목적은 생명을 얻기 위해서예요. 예수님 안에, 따라서 예수님 안에 생명을 얻기 위해서다. 아멘. 우리 그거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근데 이 소원을 가진 우리들에게 뭐라고요? 좋은 것으로 뭐한다? 만족하게 하시고. 할렐루야. 좋은 것으로 어떻게 한다고요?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어때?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 거다. 아멘. 우리의 몸이 어떻게 해요? 청춘같이 해주신대요. 여러분 좋아하지도 않죠? 아멘 해야지. 내 청춘은 어떻게 해요? 청춘같이. 그죠? 20대. 여러분 20대가 되고 싶어요? 10대로 돌아가고 싶어요? 그 건강한 몸은 되고 싶죠, 그죠? 아멘. 그거 같이 해주신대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소원을 가져야 돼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소원은 뭐예요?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거고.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가 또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갖는 거예요. 아멘. 이 소원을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만족해 하십니다. 자, 우리 앞에 읽어볼까요? 교회는, 따라하세요. 자, 교회는 어떻게 시작되었을까? 자, 앞에 보세요. 앞에 적혀있죠. 같이 읽어보세요. 교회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성령님께서 임하시는 바로 그 시각부터 세워졌고 지금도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교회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잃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우리 살펴봤어요. 사도행전 2장에 보니까 첫 교회가 탄생했죠. 그 교회가 어떤 교회? 예루살렘 교회. 그래서 첫 교회를 뭐냐? 초대교회. 뭐라고요? 초대교회. 첫 교회를 뭐라고요? 초대교회. 그 교회 이름이 뭐라고? 예루살렘 교회. 그리고 사도행전 11장에 가니까 어떤 교회? 안디옥 교회. 그죠? 나중에 볼 거예요. 안디옥 교회는 어떻게 생겼냐면 스데반이 순교하고 난 이후에 흩어져요. 핍박이 오니까 흩어졌어요. 흩어져서 생긴 그런 교회가 안디옥 교회. 또 볼까요? 그 다음에 무슨 교회? 사도행전 20장의 에베소 교회.
그리고 사도행전 28장의 로마 교회. 그렇죠? 자, 보시죠. 30년 정도 역사가, 사도행전을 한 30년 정도 역사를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벌써 몇 교회가 세워졌어요? 아니, 지금 우리가 살펴본 건 4개 교회가 세워졌잖아요. 그런데 이것만 세워진 게 아니라고요. 그 30년 역사 속에서. 자, 그러면 지도를 한번 볼게요. 지난번에 지도가 있어요. 자, 지도를 한번 봅시다. 여러분 보여요? 지도가. 여기가 뭐냐 하면 구브로. 자, 우리 성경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이제 초대교회가 흩어지고 난 후에 어떤 식으로 이렇게 흩어졌는지 11장, 사도행전 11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사도행전 8장부터 봅시다. 자, 사도행전 8장, 신약성경, 사도행전, 신약성경, 사도행전, 자, 200페이지. 예. 199페이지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5절 한번 볼까요? 찾았어요? 이제 신약성경 199페이지. 199페이지. 자, 옹이 뒤쪽으로 신약성경 199페이지. 예, 9페이지. 사도행전. 자, 사도행전 8장을 보세요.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5절. 찾았어요? 199페이지 찾았어? 199페이지. 사모님 와서 좀 찾아주세요. 자, 8장 4절에서 5절 읽어볼까요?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그렇게 했죠. 자, 빌립이, 자, 4절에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빌립이 어디로 갔어요? 자, 사마리아 성으로 갔다고 그러죠. 자, 여기 보세요. 여기가 사마리아예요. 자, 여기 보이죠? 여기가 사마리아예요. 여기 예루살렘에서 어떻게 했다고요? 핍박이 있으니까 흩어져서 어디로 내려갔다고? 빌립이 사마리아로 가서 복음을 전파한 거예요. 그리고 또 흩어진 사람이 빌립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많이 흩어졌겠죠. 우리 11장 19절을 보겠습니다. 자, 11장 19절. 먼저 지도로 봐야죠. 11장 19절. 11장 19절.
자, 같이 읽어볼까요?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들에게 말씀을 전하는데, 자, 여기서 베니게가 어딜까? 여기가 베니게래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사마리아라고 그랬죠, 그죠? 사마리아에서 베니게는 여기에요, 여기. 그러니까 지중해 쪽으로 이쪽으로 쭉 베니게가 이렇게 올라가요. 자, 맹님 여기 보세요. 보여요? 베니게. 넓은 이 지역이고, 자, 그리고 또 어디가 있어요? 구브로가 있죠. 자, 여기 보세요. 지도로 봐야지. 자, 맹님 여기 보세요. 또 올라오면 여기 섬이 하나 있죠, 그죠? 여기가 구브로예요, 구브로. 그리고 또 여기가 안디옥. 여기 어디? 안디옥. 그럼 에베소는 어디에 있을까요? 에베소는 쭉 가가지고 여기가 에베소예요. 에베소. 그럼 로마는? 로마는 여기 안 보이죠, 지금? 그럼 로마도 한번 가볼까요? 로마는 어디에 있어요? 여기 에베소 교회에서 쭉 가가지고 여기가 로마예요, 로마. 그죠? 복음이 흩어지고 나서 엄청나게 번졌죠, 그죠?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그래서 30년 역사 속에서 대표적인 교회들이 이렇게 세워져 갔어요. 그래서 오늘은 자, 예루살렘 교회를 볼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가 사도행전 몇 장에 있어요? 자, 첫 교회가 탄생하는데, 자, 예루살렘 교회로 한번 가봅시다. 예루살렘 교회로 가봅시다. 2장으로. 자, 사도행전 2장. 2장 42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네, 사도행전 2장 42절에서 47절. 우엉이 찾았을 거예요. 자, 190페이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를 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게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이에요.
자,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여러분 찾은 거. 여러분 여기서 예루살렘 교회의 특징들이 있잖아요. 어떤 특징이 있어요? 한번 보세요. 다시 읽어볼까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이 사도행전 교회의 특징이 뭐예요? 여기 말씀에 있잖아. 말씀 읽었는데 다 나와 있죠. 한 가지씩만 이야기해 보세요. 어떤 특징이 있죠? 크게 뭐라고? 명희자매 뭐라고? 사도행전 교회는 어떤 교회였어요? 보니까 어려워요? 말씀을 읽었잖아요. 한 가지씩만 이야기해 보세요. 어떤 교회였는지. 네. 사모님 42절에 네. 할렐루야. 또 여러분 또 찾은 거 거기 다 나온 게 특징이더라네요. 그죠? 이것을 한번 10가지로 요약한 사람이 있어요. 그분이 누가니? 윌리엄, 여기 나와 있죠? 윌리엄 버클리. 그죠? 이분은 목사이면서도 신학자예요. 교수님이세요. 성서를 비평하고 교수했던 유명한 사람인데 이 버클레이가 10가지를 이야기했어요. 자, 봅시다. 몇 가지? 10가지 했죠? 첫 번째, 배우는 교회. 두 번째, 세 번째, 두려움이 있는 교회. 네 번째, 표적이 나타나는 교회. 다섯 번째, 서로 나누어 주는 교회. 여섯 번째, 예배하는 교회. 일곱 번째, 친교하는 교회. 여덟 번째, 기뻐하는 교회. 열 번째, 아홉 번째, 감사하는 교회. 열 번째, 칭송받는 교회. 이 말씀을 가지고 이제 10가지로 이렇게 나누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하나씩 한번 살펴볼 거예요. 첫 번째가 뭐였죠? 배우는 교회. 자, 42절에 뭐라고 했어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자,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어떻게 해요? 받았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여기 초대교회 사람 있는, 여기 모여있는 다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120명은 성령의 임함을 경험했잖아요. 맞죠, 그죠? 120명들이 예루살렘 떠나지 않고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해서 그들이 성령의 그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교회를 만들어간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잖아요. 그리고 이들은 성령이 충만하니까 하나님과의 직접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다고 했어요. 열심히 성경 공부를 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자, 보세요. 열심히 뭐 했다고요? 성경 공부를 했다는 거예요. 그죠? 근데 여기서 우리 사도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야 돼요. 여기 사도들은 우리 당시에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갈릴리 어부들이야. 갈릴리 어부들이라고. 그래서 이 감독관이라든지 이 사람들이 이들을 누구라 하냐면 우리 4장 13절에 볼까요? 자, 4장 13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4장 13절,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베드로 요한이 담대히 말하니까 그들이 말하기는 뭐라고요? 본래 어떤 사람? 학문 없는 범인. 학문 없는 사람이에요. 이걸 우리 글을 모르는 사람, 이거는 진짜 좋은 말이죠. 좋게 풀이한 거잖아요. 무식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 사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 가르쳤을 때 거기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이 말씀을 어떻게 받았다고. 할렐루야. 말씀을 배웠다고 해요. 이것은 겸손하잖아요. 그죠? 겸손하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니까 그들이 모두가 어떻게 했다고요? 겸손했다고. 할렐루야. 그래서 영적인 겸손을 통해서 그들은 뭐래요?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예수님에 대해서 배워나갔다고 해요. 아멘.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다? 겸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는 것을 좋아하고 성경을 더 알고 싶어하고 예수님을 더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자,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우리가 음식을 만들어 놨잖아요. 열심히 만들어 놨는데 그냥 맛있게 먹으면 얼마나, 아, 이것도 맛있어요. 맛이 어때? 아, 맛있습니다. 이거는 국은 어때요? 뭐라고 해야 돼요? 배우는 게 뭐라고 해야 돼?
Good이야, 최고다 이렇게 해야 돼요. 그렇죠. 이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잖아요. 아, 그런데 맛있게 차려놨는데 아침에 고생해가지고 일어나 싫은 거 일어나서 차려놨는데 맛없어. 그렇게 하면 거기 건강한 사람인데 우리가 이렇게 한 사람은 건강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더 알고 싶어하고, 그렇죠, 이죠? 당연하잖아. 그리고 예수님을 더 알고 싶어하고 예수님을 더 배우고 싶어 하잖아요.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 사도들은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갈릴리 어부였고 뭐가 없는? 본래 학문이 없는 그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말씀을 가르칠 때 거기 성령이 충만한 그들은 모두가 그 말씀을 받았다고. 할렐루야. 그죠? 무슨 말 이해가 됐어요? 또 한 가지만 더 해봅시다. 우리 하나만 하니까 재미가 없겠죠? 하나만 2번까지 가봅시다. 또. 자, 두 번째 특징이 뭘까? 우리 보자. 기도하는 교회예요. 자, 42절에 이렇게 하죠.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자, 오로지 뭐하기에 힘썼다고? 기도하기에 힘썼어요. 자, 기도하니까 성령이 충만했을까? 성령이 충만하니까 기도했을까? <laughs> 자, 질문했어요. 자, 기도하니까 성령이 충만했을까요? 성령이 충만하니까 기도했을까요? 네? 똑같대요? 왜 똑같을까? 기도하니까 성령이 충만해졌을까요? 성령이 충만해서 기도했을까요? 기도하니까 성령이 충만해졌다. 성령이 충만하니까 기도했다. 오, 대훈이 앞에 거고 명희자매는 뒤에 거예요. 이들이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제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기도하기에 힘썼다고요. 이죠? 이 예수님, 이들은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과 부활하시는 것과 승천하시는 것, 그리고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믿었던 사람들이에요. 눈으로 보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의 삶은 어떻게 늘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있었을까요? 안 만났을까요? 그렇죠. 늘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했다고요. 그 예수님이 오실 것을 기대하면서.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그리고 성령이 너희에게 보내줄 거라고 약속한 성령이 온 것을 경험했던 사람들이니까 늘 그들의 삶은 어떤 삶이었어요? 살아계신, 그렇죠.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살았다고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좀 다르죠. 그죠? 근데 우리는 보지 않지만 우리 안에 예수님 믿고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하나님도 고백하는 순간에 누가 오세요? 내 안에 성령님이 와 계세요. 성령님은 충만하신 분이에요. 부족함이 없는 분이에요. 그렇죠, 이죠? 근데 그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신다고요. 그 안에서 나타나신다고요. 그런데 우리가 내 안에 충만한 성령님 계시니까 내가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기도하지 않는다는 건 뭐예요? 내가 막고 있다는 거예요. 충만한 성령께서 막고 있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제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그죠? 내 습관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내 훈련을 받지 못해서 그럴 수도 있고, 내 안에 성령님은 늘 충만하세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충만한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서 기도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그들은 기도에 힘썼다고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한번 질문해 봐야 돼요. 자, 건강한 신앙생활은 기도하는 생활이에요. 내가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건강하지 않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왜 그러냐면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봤잖아요. 예수님을 보고 그들은 보았고 누렸고 대화했고 그 삶을 보았고 기다리면서 기도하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지 말씀을 통해서 그분을 믿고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고 말씀하셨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보지 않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았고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지와 나와 함께 살아 동행하고 있잖아요. 늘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면 동행하는데 내가 기도하지 않는다면 뭐를 말하는 기도 생활을 하지 않는 것은 내가 하나님과 교제를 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건강한 사람이에요? 건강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우리는 기도한다고요. 저는 이렇게 되기를 원해요. 우리 교회가 이렇게 되기를 원해요. 이죠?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기도하는 삶이, 그래서 제가 333 기도를 하라고 그랬잖아요.
333 기도를. 근데 그 기도하기가 여러분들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해야 된다고. 적어도 그 정도는 시작이 한 걸음이라 그랬죠. 이제 그 333 기도 밥 먹을 때 세 가지를 두고 어떻게 해요? 3분 정도. 3분도 길 거예요, 아마. 훈련 안 됐기 때문에. 그렇지만 하다 보면 성령께서 기도의 문을 넓혀주셔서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거예요. 그런데 걸어가도 기도할 수 있어요. 그죠? 문제가 생겨도 하나님 어떻게 해요? 하나님 어떻게 해요? 그렇죠, 그죠? 그 기도잖아요. 그런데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습관이라고요. 그죠? 유대인들이 하루 세 번씩 기도하잖아요. 하루 세 번씩 기도했거든요. 세 번씩 기도했는데, 그러면 목사님 일하는데 바빠 죽겠는데 어떻게 하루 세 번씩 기도해요? 그들이 기도하는 습관은 한 번만 성전에서 기도하고 두 번은 자기 자리에 있는 자리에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거기서 엎드려서 기도했다고요. 이해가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럼 우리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죠? 할 수 있죠, 이죠? 그래서 제일 쉬운 거 가르쳐줬죠. 333 기도하라고. 그거부터 시작하면 내 안에 있는 성령께서 기도할 수 있는 제목들을 나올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너의 생활 속에서, 그러다 보면 너의 생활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성령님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되죠? 지혜 주세요. 그러니까 저도 늘 걸어다니면서 저는 주님의 교회를 세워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도와주세요, 성령 하나님. 따라해볼까요? 저는 주님의 교회를 세워갈 수 없습니다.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지혜도 주시고 명철도 주시고 교회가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세요. 아멘. 늘 저는 그렇게 기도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도하는 생활이에요. 그게 건강한 사람이라고요. 아니, 그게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이라고. 그렇죠. 그 대원행제도 육체가 연약한 부분은 하나님 앞에 그 소원을 두고 기도하라고 한 거예요. 그 기도하고 있어요? 이제는 기도해야 돼요. 왜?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니까. 우리 초대교회는 병든 자들이 나음을 받았어요. 예배 시간에 나음을 받았다고요.
그거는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대원형제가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 앞에서 하는 거예요. 그게 교회라고요. 오늘 두 가지 특징을 봤어요. 우리 초대교회가 어떤 교회였어요? 배우는 교회. 겸손했다고요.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지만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어떻게 해요? 배웠다고요. 그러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또 교회에 대해서 알아가는 게 너무 행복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죠? 너무 행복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는 생활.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할렐루야. 그게 교회의 모습이라고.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의 특징은 배우는 교회였고 두 번째는 기도하는 교회였어요. 그래서 오늘 두 가지 살펴봤어요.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좋아하네. <laughs> 여기까지 합시다. 자, 여기까지 해도 됩니다.